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국내 차량의 한 획을 그은 차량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충격과 공포를 안겨준 차량입니다. 기아 k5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일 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칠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휘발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지금 보셔도 사실은 뭐 디자인 면에서는 뭐 뒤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이제 디자인이 한 시대를 앞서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죠. 그래서 이제 뭐 수식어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양카의 대명사, 아니면 뭐 과학 오 호기. 너무 예쁘다 보니까 젊은 층에서 이제 폭발적으로 많이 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어떻습니까? 좀 많이 좀 밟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좋은 수식어들이 많았는데요. 그만큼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일 세대 케이 파이브가 나왔을 때 당시에는요, 일 등이 와이에프였고요, 이 등이 에스엠 파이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차를 출시하면서 케이 파이브가 한, 어, 에스엠 파이브를 한 이길 정도만, 어, 판매가 되면 좋겠다라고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이 차가 사실 와이에프를 예, 앞질렀습니다. 판매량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좀 난리가 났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디자인이 예뻐서 굉장히 많이 팔렸고요. 실내 공간은 확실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밀리카로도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차는 이제 고질병이 있습니다. 일단 이게 세타 엔진인데 엔진에서 이제 소리가 납니다. 탈탈탈탈탈탈. 어, 경운기 소리라고도 하는데요. 예, 그러면 엔진 보링을 해야 됩니다. 금액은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의 고질병인 이 엠디피에스 꼭 시운전을 해보시고요. 핸들을 돌려보셔야 됩니다. 핸들에 유격이 많거나 소리가 나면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기아자동차는 사실 이제 타켓이 이제 유럽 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약간 유럽스럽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일단 앞에 보시면 이제 그릴과 라이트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영국의 자존심인 예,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벤트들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제 투톤으로 좀 해놓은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디자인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썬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되어 있고요. 흰색입니다. 가장 잘 나가는, 중고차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금액대이고 예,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안에 보시면은 이제 디테일이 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이다 보니까 이 테일 램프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박히듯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도 뭐 상당히 넓습니다. 그냥 요 상태로만 해도 골프백 한 세 개 정도는 넉넉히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차주가 이제 버스 운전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출퇴근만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뛰지 않았습니다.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백육십오 마력에 이백이 토크, 복합 연비는 십삼 점 팔 킬로미터, 전륜구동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도 담배를 피지 않으셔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확실히 이제 프레스티지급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당연히 뭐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어, 통풍 시트가 운전석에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나와 있고요. 선루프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예요. 그러니까 일반 선루프가 아니고 파노라마 선루프라서 사실 이 선루프는 운전자한테는 큰 도움은 사실 안 돼요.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제 연기 나갈 때는 좋은데, 뒤에 계신 분들은 선루프를 즐기기에는 정말 이 파노라마 선루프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회초년생들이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케이 파이브로 인해서 어, 중형차들의 나이대가 좀 많이 낮아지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제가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사회초년생들이 사는 첫 차로는 이제 어, 뭐 프라이드라든지 아니면 뭐 아반떼라든지 뭐 베르나라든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천삼백 씨씨, 천오백 씨씨들을 많이 탔는데요. 어, 요즘 어떻게 보면 사회초년생들은 이렇게 이제 이 점 영급 케이 파이브들을 많이 탑니다. 그게 이제 일단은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국민소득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이제 차에 대한 어떤 이런 생각들도 좀 많이 바뀌다 보니까, 예전에 저희는 이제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좀 돈이 있으신, 어, 아빠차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소나타라든지 케이 파이브가 참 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타니까요. 정말 잘 나갑니다. 차가 정말 잘 나가고, 연비는 이제 제가 보니까 복합 연비는 십삼에서 한 십사 정도 찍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당히 잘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쏘고 다니는 것 같아요. 힘도 좋고 잘 나가다 보니까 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잘 나가고, 이 차가 이제 오늘 판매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제 중고차 시장에 오셔서 오백, 그러니까 천만 원 미만 차량에서 정말 괜찮은 차량을 찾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정말 보시면은, 그리고 뭐 색깔까지 맞추고 키로수 맞추고 옵션까지 맞추기는 뭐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사회초년생들, 뭐 자녀분들한테 사주기에도 상당히 좋은 금액대입니다. 오백오십만 원. 한 삼 년을 내가 타고 나중에 판매했을 때 한 이백만 원만 받아도요, 사실은, 어, 본전은 저는 뽑았다고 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예, 사고를 낼 수밖에 없어요. 이제 새 차 같은 경우에 단점은 이제 뭐냐면, 내가 만약에 케이 파이브 지금 뭐 삼천만 원, 뭐 삼천오백만 원 주고 사서 일 년만 타면 감가가 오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초년생들이 타기에는 가장 적합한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5 일 세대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은 저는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사고 차량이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 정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은행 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차가 마음에 안 들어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